마가복음 구 장 오십 절, 오늘 한 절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하시니라.
아멘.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하시니라. 오늘 설교 제목 두 번 같이 읽겠습니다. 좀 독특한 단어가 나와도 설명해 드릴 거니까 오해는 하지 마세요. 시작. 하나님의 사잇꾼이 되자. 하나님의 사잇꾼이 되자. 예, 발음을 잘 하셔야 됩니다. 사기꾼이 아니고 사잇꾼입니다. 네. 자, 사이꾼, 네, 먼저 이 단어부터 설명을 해야 아, 알아듣기 쉬우실 것 같습니다. 네, 사이꾼이라고 하는 것은 어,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어느 큰 강이 흐르는데 그 강, 예, 좌우로 어, 그 강 이쪽 저쪽, 예, 강을 두고 양쪽에 마을이 형성이 되어서 늘 이 강을 가지고 각축전이 벌어져요. 이 강을 더 차지하려고, 이 강에 대한 이권이 있으니까. 그 강은 예, 그 수원지, 그러니까 예, 식수로 쓰는 바로 수원지기도 하고, 그리고 그곳에서 물고기를 잡아서 어, 경제적 활동도 하고, 그리고 그 수로를 통해 가지고 다른 곳으로 이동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굉장히 이 강이라는 것이 아주 중요한 거죠. 어, 인류 문명이라고 하는 것도 대부분 다 이 강을 중심으로 해서 문명이 발달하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 이게 생명의 젖줄 같은 것이죠. 그러니까 양쪽 마을에서 늘 그 강을 두고 그걸 더 차지하려고 늘 이렇게 다툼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만약에 어느 한 마을에서 늘 쫓기고 늘 이렇게 어, 불이익을 당하고 늘 압제를 당하다가 너무 화가 나면 어떤 사람이 정신 핵 돌면 이 전염병을 일으키는 그런 세균 같은 거, 그런 물질 같은 것들을 강 상류에서 계속 그걸 뿌려보세요. 그 식수인데. 네. 근데 그거를 마시는 사람들은 양쪽 다 마을이 다 몰살할 겁니다. 전염병 걸려서. 근데 그런 위험성들이 있으니까 그런 위험성이 없도록 미리 사전에 제거하도록, 또는 다툼이 없도록, 또 그 강물을 아주 깨끗하게 청결하게 맑게 잘 유지하도록, 그리고 서로의 어떤 분쟁이 생기면은 그 분쟁을 잘 오해 같은 거 풀어주고 해결하도록 그 역할을 하는 사람을, 그 사이에 있는 사람, 강 사이에 있는 사람, 두 마을 사이에 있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을 사이꾼이라고 한답니다. 두 진영을 연결시켜주는 사람.
네, 그 사람을 사이꾼이라고 네, 합니다. 사이꾼은 그래서 주로 지도자들이 그 역할을 많이 하겠죠. 어, 양쪽에서 인정할 수 있는, 그래도 지도자격의 사람이 그 사이꾼의 역할을 하죠. 누구든지 인정할 수 있으니까, 또 존경할 만하니까, 또 신뢰할 만하니까. 자, 이것을 성경적으로 잘 또 응용하고 어, 성경적으로 잘 적용을 하게 되면, 우리가 샬롬이라고 인사를 했죠. 샬롬, 평강, 평안, 화평, 화목, 예, 다 같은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샬롬의 복을 안고 사는 사람, 샬롬의 복을 전해주는 사람, 샬롬의 복이 임하도록 하는 사람이 영적으로 성경적으로 사이꾼이 되겠죠. 자, 자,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를 화목하도록, 화평하도록 연결해주는 사람, 이게 바로 하나님의 사이꾼입니다. 근데 이 사이꾼의 역할은 그때 당시에도 늘 칭찬만 받는 것은 아닙니다. 이쪽 진영과 이쪽 진영을 서로 연결해 주다 보면은 또 오해를 받을 수 있죠. 어? 왜 이쪽 진영의 사정만 생각하냐? 왜 우리 쪽 진영의 사-, 상황은 왜 생각해 주지 않냐? 아니야, 이쪽 상황이 이렇다는 거고 너희 상황도 이해가 돼. 이쪽 상황이 이렇다는 걸 알려주는 거야. 그러면서 이제 많은 어려움도 당하고 그럴 수도 있죠. 그러니까 칭찬만 받기보다는 리더라고 하는 것, 지도자라고 하는 것은, 이 사이꾼의 역할을 하는 것은 늘 욕을 먹을 수도 있고 많은 오해 속에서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들을 다 품고 그것들을 다 감안하고 그것들을 다 소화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야 사이꾼 역할을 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사이의 사이꾼으로서 어, 전도자도 생각할 수 있죠. 전도자. 하나님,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 내 가족, 내 친족, 내 친구들, 내 지인들, 내가 하나님의 사이꾼이 되어서 그 하나님과 연결해 주려고 할 때 그게 늘 모든 것이 형통하지만 않잖아요. 그죠? 그 속에서 정말 하나님 앞으로 이끌어갈 때 얼마나 어렵고 힘이 듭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리더, 지도자, 그런 사이꾼은 정말 보람되고 하나님 앞에서 정말 좋은 일을 하되 늘 고난도 함께 따른다. 그것을 감안하는 사람, 그것을 소화해낼 수 있는 사람이 온전한 사이꾼이다. 저나 여러분들이나 하나님께서 보실 때 귀하고 보배롭게 여기시는 사이꾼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기꾼은 뭡니까? 사기꾼. 오직 자기 이익만을 위해서 속이고 해를 끼치는 사람들을 사기꾼이라 하죠. 사기꾼. 그 사기꾼은 여러분들이 잘 분별하셔서 절대 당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분이 교인은 아닙니다. 어떤 분이 이렇게 전달을 해줬습니다. 하, 혼자만 돈 벌기에는 너무너무 미안해서 하, 이거 안 전해주면 너무 관계상 안 될 것 같아서 전해주니까 아, 꼭 투자를 해서 돈을 많이 버시라고. 이건 뭐 개인의 사업이 아니라 국가와 국가 간의 사업이기 때문에 틀림이 없다. 속일 수가 없다. 어, 하여튼 투자하는 대로 투자하는 대로 그 금액의 열 배를 튀겨서 준다. 그러니까 기간이 얼마 안 남았다. 빨리 투자해라. 예. 그래서 아, 어, 제가 볼 때는 그분은 너무 위에서 해주는 말이니까 너무 무안할까 봐 이미 그분은 대출받아서 이미 투자를 했어요. 어, 그 돈 다시 돌려받지 못합니다. 제가 볼 땐 그래요. 예. 그런 건들이 저번 달에도 있었습니다. 다른 분이 저한테 그 문의를 했어요. 하, 알려드리겠습니다. <laughs> 했는데 예, 많이 버세요. 많이 버세요. 예, 저는 그냥 바쁩니다. 목회, 목회하기. 아니나 다를까 한 달 못 돼가지고 뉴스에 나오더라고요. 사기라고 한 삼십만 명 걸려 들어갔대. 너무 전형적인 수법인데 못, 못, 못 알아들어요. 그러니까 그걸 이해를 못해요. 아마 제가 볼 때는 그분도 아, 정말 원하고 바라기는 제발 사기가 아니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지만 너무 수법이 너무 너무 전형적인 사기 같아요. 아니 그렇게 열 배 튀겨줄 것 같으면 그렇게 쉬쉬하겠습니까? 어쨌든 사기꾼은 자기 이익만을 위해서 남을 속이고 해를 끼치는 사람. 예. 막 대단한 뭐 아이템이 있습니다. 출자하십시오 해서 막 거둬들입니다. 근데 몇몇 사람들은 이제 이자까지 해가지고 좀 나눠줘요. 그러니까 그것이 신뢰가 되니까 더 많이 투자를 하게 되죠. 목표액이 달성했어요. 돈 걷어들이는 목표액이 천억이 달성됐다. 그리고 돈 다 차명으로 빼돌려 놓고 나중에 예, 들킨다고 해도 어, 빵에서 한 몇 년 살면 돼요. 경제사범, 그죠? 몇 년 살면은 숨겨놓은 몇백억은 최소한 자기 몫이 되니까. 이런 사람들이 예, 허다하죠. 희대 사기꾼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사기꾼들은 그 사이에, 사람 사이에서 행복하게 하는 사기꾼이 아니라 양쪽을 다 해치는 사기꾼인 거죠. 최고의 사기꾼은 마귀란 놈입니다. 마귀의 영향을 받으니까 사기꾼이 되는 것이고, 성령의 영향을 받으면 사이꾼이 되는 거예요. 우리 성령의 영향을 받아서 항상 하나님과 사람, 사람과 사람, 가족과 가족, 이웃과 이웃, 친구와 친구를 연결해주는, 행복하게 하는, 화목하게 하는 사이꾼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최고의 사이꾼은 누구셨습니까? 예수님이시죠. 골로새서 일 장 이십 절로 이십삼 절 읽겠습니다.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화목하게 하사 같은 의미입니다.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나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십니다. 전에 우리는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었다. 그랬던 우리를, 그랬던 너희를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만일 너희가 그 믿음에 거하고 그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아멘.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최고의 사이꾼. 자, 성경적 용어로 중보자죠. 중보자. 최고의 중보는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죄의 담을 헐어버리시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 그 막힌 담을 다 헐어버리시고, 원수가 되었던 그 관계를 다 해결하셔서 화평케, 화목하게, 행복하게 하신 분 주 예수 그리스도. 아멘. 그래서 우리가 늘 십자가를 바라보자, 십자가, 십자가 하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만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원수되었던 것들이 다 치워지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 늘 기억하시고 그 은혜 속에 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의 마음은 무엇으로 정결하게 하냐? 은혜로서 정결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은혜가 되면, 십자가의 은혜, 그 은혜가 우리 안에 들어오면 너무너무 신기하게 내 안에 알지 못했던, 깨닫지도 못했던, 숨겨져 있었던 죄가 선명하게 드러나는 것을 봅니다. 왜 그럴까요? 마음이 깨끗해지고 선명해지고 양심이 더욱더 우리 안에 살아나니까 죄로 여기지 않았던 것들도 흰색인지 검정색인지 모르는 연한 회색도 선명하게 보이더라는 거예요. 그 은혜가 우리 안에 있는 죄를 드러나게 만들고 은혜가 우리 안에 있는 죄를 밀어내게 만듭니다. 주님의 은혜가 이런데, 주님의 사랑이 이런데 내가 이거 버려야지. 주님 피 흘려서 나를 구원하셨는데 내 안에 있는 것, 이런 잡다한 것들 다 쓸모없는 것들 버려야지.
세상 유혹 이런 것들을 다 끊고 버려야 돼요. 은혜만이 우리를 깨끗하게 해요. 은혜만이 죄를 이길 능력입니다. 그래서 늘 그 은혜를 받으시고 충만히 받으시고 넘치게 받으시고 그 은혜를 기억하십시오. 자, 그 은혜 에베소서 이 장 십이 절로 십팔 절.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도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아멘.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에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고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우리죠. 우리 다 우리입니다. 저고. 그때에 예수님 안에 들어오기 전에, 예수님 우리를 부르시기 전에 우리는 그리스도 하나님 밖에 있었죠. 예수님 밖에 있었죠. 또 우리는 선민도 아니에요. 이스라엘 나라 밖에 사람, 이방인이었단 말이에요. 이스라엘 입장에 우리 이방인, 이스라엘 사람 아니잖아요. 지금 굳이 이스라엘로 들어가서 이스라엘, 이스라엘 사람 될 필요가 없습니다. 누구나 다 예수 믿으면 영적 아브라함의 자손, 영적 이스라엘 민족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적 이스라엘 사람 구분이 없습니다. 자, 우리는 어쨌든 육적으로도 이스라엘 나라 밖에 사람이다. 혈통적으로도 우리는 아무 상관이 없는 존재였다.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약을 체결하셨잖아요. 우리 이방인이니까 우리에게는 직접 언약도 체결도 안 하셨어요. 그 언약에 관한 부분도 우리는 그 밖에 아무 상관없었던 존재라는 것이죠. 세상에서는 소망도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였다. 그랬던 우리다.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예수의 피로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가 된 겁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내 안에 은혜가 떨어질 때, 내 안에 열심이 떨어질 때 늘 십자가, 십자가 그 은혜, 그 은혜를 늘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나는 어떤 존재였는가? 저는 늘 그, 그곳에 집중합니다. 열심이 떨어지고 이 은혜가 희미해지고 뭔가 무기력해질 때 늘 생각하는 건 나는 어떤 존재였는가. 더더군다나 저는 뭐 전혀 뭐 예수의 예자도 모르고 아주 예수 믿으라면 막 듣기 싫고, 근데 뭐 고등학생 때까지는 막 아 그냥 예수 하면 막 싫고 막 그런 삶을 살았었기 때문에 정말 더 실감이 나는 게 예수 밖에 있었던 사람, 예수를 반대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더욱더 저는 과거를 생각하면 은혜가 돼요. 은혜가. 그런 내가 예수를 전하는 자가 됐다니, 아이고 그냥 그냥 감사합니다. 자다 자다 깨서도 감사해. 그런 내가 지옥에 들어갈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예수 믿으라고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고 신앙생활을 전하는 자가, 성경을 전하는 자가 됐다니 저는 더욱더 만배로 감사하는 것입니다.
과거에 우리가 어떤 존재였는가를 늘 기억하시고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를 예수님이 십자가의 피로 다시 화목하게 하셨다. 늘 기억하셔서 행복을 누리시고 은혜 속에 거하시길 축복합니다. 십사 절 이하도 읽겠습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하나님과 분리되었던 우리를 하나님과 하나 되게 하셨다. 임마누엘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신 것이죠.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다 자기 육체를 찢어서 그 피로 우리를 하나가 되게 하신 것이죠. 법조문으로 된 계명율법을 폐하셨으니 죄의 값은 사망이다. 이 조항을 폐했다는 겁니다. 예수의 피로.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고 예수 안에 있으면 결코 정죄함이 없다라는 의미예요. 율법 자체를 폐기했다는 것이 아니라 율법은 늘 죄를 찾고 죄를 가르쳐주고 정죄를 하죠. 그리고 죄의 삯은 사망인 것을 가르쳐주죠. 그 율법을 예수님이 피 흘려서 그것을 해결해 주었다. 아멘. 그런 의미로 폐했다는 겁니다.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이 십자가로 둘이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습니다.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평안, 평화, 화목, 화평 계속 반복되죠. 주님은 우리의 화평이시라는 겁니다. 원수되었던 우리를 십자가로 해결하셨는데 다시 배도하고 주님 떠나고 주님께 등을 돌리고 또 원수가 된다면 그 속죄는 누가 하냐고요. 그렇죠? 돌아오면 되는데 돌아오지 않는 죄는 갚을 길이 없습니다. 돌아오지 않는 죄는 속죄의 길이 없습니다. 오는 세상에 또 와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도를 무시하는 자는 오는 세상에 또 와도 속죄가 안 되는 거죠. 그 죄는 속죄가 안 되는 겁니다. 그죠? 예수님을 떠난 죄는, 하나님을 떠난 죄는 속죄가 안 돼요. 돌아오면 되는데 돌아오지 않는 죄를 말하는 거죠. 그게 바로 성령을 해방하는 죄입니다. 그래서 성령 해방죄는 사하심을 받지 못해요. 성령 해방은 하나님을 영원히 떠나버린 겁니다. 마음으로 하나님을 지워버리는 게 성령 해방이죠.
우리는 거기까지는 절대 안 갑니다. 거기 갈 일이 없죠. 성령으로 이끌려 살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부르시고 이 땅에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사이꾼이에요. 그 일 하라고 제자 삼으신 거고, 그 일 하라고 우리를 부르시고 이 땅에서 건강하게 살게 하시고 일도 잘 되게 하실 겁니다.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훌륭한, 하나님 기뻐하시는 사이꾼으로 살게요. 세상을 향해서, 또 우리 가족들 향해서, 내 지인들 향해서, 교회 안에서 내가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는 사이꾼으로 살게요. 그럼 하나님이 그렇구나, 건강도 주시고 하는 일도 잘 되게 해주시고 마음도 평강으로 복을 주실 것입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도 이웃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하나님과 연결시켜주는 사람, 또 사람과 사람이 더 행복하고 화목하게 연결해주는 사람, 그런 사명을 감당하길 축복합니다. 그 예수님 마태복음 오 장에 너희는 세상의 빛이야, 세상의 소금이야. 그것을 보고 예수님을 발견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들에게 축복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로 십구 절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그리스도 예수님도 하나님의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와 화목하게 하시고 자기 아들을 대속물로 주시고 내어주시고 우리를 그를 죽이시고 우리를 화목하게 하셨다는 거죠. 자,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이게 그리스도인의 본분인 겁니다. 우리는 무슨 직분? 화목하게 하는 직분. 마귀는 분리시키는 직분, 파괴하는 직분. 우리는 하나 되게 하는 직분, 화목하게 하는 직분. 이게 바로 그리스도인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그래서 이 화평케 하는 자, 마태복음 오 장 팔 복 중에 화평케 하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인정해 주겠다. 하나님 아들 하시는 뭐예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와 화목하게 해줬잖아요. 그러니까 그 일을 하는 사람은 내 아들이다, 내 자녀다, 나와 동질이다, 내게서 나왔으니 나와 같은 일을 하는구나. 그래서 화평케 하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인정해 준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화평케 하는 일하고, 마귀의 자녀들은 분리시키고 이간하는 일을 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니까 화목케 하는 일, 화평케 하는 일, 그런 일로 영원히 주님 오실 때까지 쓰임받아서 행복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가장 이 사이꾼의 역, 사이꾼의 역할을 잘 해야 되는 게 목회자입니다. 예. 목회자가 사이꾼의 이 사명을 잘 감당하도록 여러분들이 늘 기도해 주셔야 돼요.
네, 뭐 다른 기도 제목은 제가 부탁하지 않죠. 다 여러분들 기도하시되 목회자가 목회자로서의 역할을 잘하도록. 자, 그래서 이십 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사신 심부름꾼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이게 바로 사역꾼의 역할입니다. 이게 바로 목회자 역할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여, 우리 예수님을 대신하여 간절히 청하는데, 간절히 간절히 청하고 간절히 권면하는데, 여러분 하나님과 늘 화목하십시오. 이것을 외치는 자가 바로 목사입니다. 늘 하나님과 화목하십시오. 간절히 간청하는데 화목하십시오. 자, 우리 또 사역꾼의 역할이 가정에서 잘 해야 되죠. 자, 가정에서 내가 잘 사역꾼의 역할을 하는가. 절대 딸과 사위, 아들과 며느리, 이 사이에서 부모는 잘 역할을 지혜롭게 잘 해주셔야 됩니다. 자녀도 부모님과의 관계 속에서, 그 사이 속에서 역할을 잘 해줘야 돼요. 그게 가정 안에서의 사이꾼입니다. 나 때문에 우리 아들과 며느리가 사이가 안 좋으면 안 되지. 나 때문에 우리 딸과 사이가 아, 사이가 안 좋으면 안 되지. 내가 이들이 더 행복하게 즐겁게 살 수 있도록 내가 그 사이에서 걸림돌이 되지 말고 사이꾼이 잘 돼야겠다. 가정에서도 화목한 가정을 위해서 사이꾼 역할을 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확장하면 교회에서는 뭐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죠. 내가 교회 안에서 참으로 교회가 더 행복하고 더 화목할 수 있도록 사이꾼 역할을 잘 해야겠다. 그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대독해 주신 본문 마가복음 구 장 오십 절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하시니라.
아멘. 소금은 좋은 것인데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어버리면 무엇으로 짜게 하겠냐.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그 우리 안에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또 화목하게 하라. 소금, 예수님의 사랑이죠. 소금은 자체가 예수님이에요. 변치 않는 사랑, 썩지 않는 사랑, 변질되지 않는 사랑, 영원한 사랑. 그게 소금 언약입니다. 소금입니다. 구약에도 소금 언약이라는 것이 있죠. 꼭 이룬다. 변치 않는다. 절대로 이것은 이루어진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 예수님의 그 은혜, 십자가의 그 사랑을 우리가 늘 끌어안고 그 사랑을 가지고 그 사랑을 나타내는 것, 이게 바로 소금의 맛이죠. 예수님의 맛입니다. 그것을 가지고 서로 화목하라.
네. 그러니까 서로 사이꾼의 역할을 할 수 있으려면 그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이 늘 우리 안에 부어져야 됩니다. 우리의 직분은 뭐라고요? 화목케 하는 자. 설교 제목대로 한번 표현해 보세요. 사이꾼이다. 사이꾼이 조금 방향이 달라지면 사기꾼이 되는 겁니다. 화목케 하는 자, 화평케 하는 자, 행복하게 하는 자, 하나 되게 하는 자. 화평, 화목 이런 어, 단어들을, 그 원어들을 쭉 사전을 살펴보니까 그, 그 안에, 그 단어 안에 이런 의미도 있더라고요. 하나됨 이런 의미도 있고, 놀랍게도 안식이라는 의미가 있었습니다. 아, 우리가 하나가 될 때 안식할 수 있구나. 온 가족이 하나가 될 때 안식할 수 있죠. 온 교회가 하나가 될 때 우리는 쉴 수 있습니다. 안식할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안식입니다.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 되니까 안식이죠. 우리가 천국 다 들어가고 이 세상은 다 불타 없어지면 하나님은 그때 안식하시는 겁니다. 완전히 하나가 되었을 때, 통일되었을 때, 그때까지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이거구나. 하나님의 성령으로 나를 늘 충만케 해주셔서 이 사이꾼 중재자의 역할을 잘 하는 자가 되게 해주십시오.